씨티에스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산 새기쁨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조 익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하나님께서 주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아멘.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기도와 간구에 생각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욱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솔로몬 왕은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기브온 산당에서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성도의 경건하고 거룩한 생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제사의 열납과 기도응답의 중요한 뿌리가 됩니다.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주의 뜻을 구하지 아니하며 드리는 기도에, 그 예배에 과연 하나님께서 응답하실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의 간절함과 뜨거움, 그 생활의 거룩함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꿈일지라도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은 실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시는 계시의 방편으로 꿈을 사용하셨습니다. 칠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굉장한 하나님의 말씀을 만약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셔서 아무개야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었으면 좋겠느냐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바라기는 대답할 간절한 기도가 준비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일 절 예수께서 여리고를 지나실 때 맹인이요 거지였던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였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라 하시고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물으시니 바디매오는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라고 분명하게 간구하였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시고 그리스도가 아니시면 일어날 수 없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동일한 하나님의 물으심에 대답하기를 십 절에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능하등히 재판하리이까 하고 지혜를 구할 뿐 다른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에게는 왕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가장 큰 소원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셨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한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칭찬하시면서 지혜와 지식은 물론이요 구하지 아니한 부와 재물과 영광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전무후무한 지혜와 영광을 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가 하나님의 영광과 뜻에 맞아서 많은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